자, 지금 모든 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자금이 쏠려 들어가고 있고, 여기서 삐끗하면 정말 또다시 끝도 없이 날아갈 수도 있다라는 우려도 있는데, 자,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지 먼저 포스코홀딩스 움직임이 아주 심상치가 않죠. 어제만 해도 뭐 사 퍼센트, 육 퍼센트 상승률을 기록을 해줬고, 여기 삼십만 원 지지선에서 견고한 이중 바닥을 형성해 주면서 확실한 추세 전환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건 이제 단기적으로 강력한 우상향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는 신호로 볼 수가 있는데, 먼저 지금 리튬 쪽도 보면 쭉쭉 밀어주고 있는 모습이죠. 현재 탄산 리튬 가격을 보자면 칠만 원 위안 돌파를 앞두고 있고, 이렇게 되면 이제 이차전지 관련 기업들 쪽으로도 도화선에 불을 지펴주는 그런 건데, 지금 상황을 보면요, 중국에서 불법 리튬 광산 규제를 강화하고 있죠. 이게 이제 전 세계 글로벌 리튬 공급망에 차질을 주게 되면서 아주 심각할 정도입니다. 이게 이러면서 가격 상승을 계속 부채질하는, 결국에는 이게 리튬이 판매 단가하고 이차전지 기업의 매출하고 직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 리튬 생산 독보적 일 위 어딥니까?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홀딩스의 막대한 수혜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 기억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에 리튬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포스코 주가가 폭등하는, 폭등을 이끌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그러면서 지금 한국, 미국 간의 전략적 협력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관세 이슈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이 될 텐데, 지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뭐하고 있죠? 시도 때도 없이 관세 압박, 그쵸? 이 관세 압박이 쭉 따라가 보면은 엘엔지, 알래스카 프로젝트하고 연동이 되어 있고, 팔월 일일에 관세 시향이 이제 임박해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 양국 간의 협상이 최우선 과제로 박혀있는 그런 상황이죠. 실제로 여러분, 베트남 철강 관세를 여기서 사십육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낮춘 선례가 있었죠. 이렇게 되면 한국에도 어때요? 동일하게 적용될 수도 있다라고 보는 거죠. 지금 현재 철강 관세 수출이 무려 오십 퍼센트에 달하고 있고, 아니 이거 너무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거를 이제 깎아준다고 한다면, 인하한다고 한다면 여기 포스코홀딩스 여기서 한 번 더 폭발적인 급등 모멘텀이 되는 거겠죠.
이 엄청난 수혜를 입게 될 거니까. 그렇죠. 여기서 지금 중국 정부가 과잉 생산 미친 듯한 그 가격 경쟁으로 인해서 계속 경고음이 들렸었는데, 이제 아주 대대적인 산업 구조조정, 전기차 배터리, 태양광 패널 산업에 대해서 십 년 만에 구조조정을 단행한다, 단행하기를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되면요, 이제 좀비 기업들도 뭐 퇴출되는 거고 보조금 제한을 걸어버리고 생산량도 줄어들겠죠. 이걸로 이제 시장을 정상화하고 가격을 오히려 끌어올리는, 끌어올리는 그런 효과가 보여지게 될 텐데, 그동안에요, 중국 기업들이 아주 뭐 무자비한 보조금 지원, 덤핑 판매 뭐 이런 걸로 가장 큰 피해를 봤던 게 누굽니까, 여러분? 가장 큰 피해. 바로 한국이죠. 한국 이차전지. 그렇죠. 그런데 어때요? 이제 중국의 이런 정책 변화로 인해서 완전한 호재, 완전한 호재를 우리가 이제 두 팔 벌려 맞이를 하게 되면서 강력한 반등이 나와주겠죠. 아주 잘했다 이겁니다. 이제 이제 포스코홀딩스가 뭐 포스코홀딩스 마찬가지고요. 나머지 이차전지 소재 기업들 쪽에도 아주 폭발적인 순풍이 되겠다라는 거고, 자, 여기서 현재 포스코홀딩스 외국인 연기금 압도적인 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되면서 여기 이제 개인과 뭐 기타 법인까지 가세를 해준다라고 한다면 더 큰 폭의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겠다. 지금 보시면 뭐 모건스탠리, 하나증권, 케이비도 있고 주요 증권사들이 포스코홀딩스의 목표 주가를 계속 줄줄이 상향 조정하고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 이런 식으로 뭡니까? 언론을 통해서 포스코가 힘들다는 둥 뭐 어쩌다는 둥 부정적인 기사가 자주 나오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런 기사들은요, 개미 투자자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아주 전형적인 수법인 경우가 많죠. 실제로 이런 기사가 나온 다음에 바로 어땠습니까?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 주가가 솟구쳐 오르는 경우가 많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런 알려져 있는 재탕 뉴스 그리고 악의적인 기사들 제가 다 팩트 체크해 드리고 있고, 오히려 지금, 지금이 바로 마지막 탑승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자, 우리 이렇게 복잡한 시장 상황에서 개인한테 유리한 매매 타이밍을 우리 일반 투자자들이 혼자서 해결하기가 어때요? 쉽지가 않죠. 이럴 때 우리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결국에 주가가 오르고 내리는 이런 과정 속에서 어디서 타점을 잡느냐가 중요하잖아요. 한 푼이라도 아까운데, 맞죠? 이런 싸움 포스코홀딩스뿐만 아니고 남들보다 유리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목표 매도가를 잡아내고 타이밍을 잡아가는 게 아무리 똑같은 종목이라고 해도 여기서 수익률 차이가 어때요? 많이 나죠. 이걸로 바로 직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공시, 언론 보도, 실적, 수급 뭐 이런 다양한 재료를 미리미리 파악하고, 여러분 뭐 제가 비공개 자료 이런 걸로 확정 짓고 움직이는 게 전혀 아니고요. 이미 중요한 정보들은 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유가 찌라시부터 무가 찌라시까지 다 받아는 보고 있죠. 이렇게 쫙 모아놨다가 확실한 계산이 끝나게 되면 그때 움직이는 겁니다. 그렇게 해도 전혀 늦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제가 실시간으로 전략 그리고 급등주도 이런 식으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 삼박자가 맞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특히 세력의 목표가 그리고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이 눈치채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개미들이 털리는 그런 자리, 똑같이 털리는 그런 자리, 손해를 보는 자리에 또다시 들어가서 손해를 보는 일 피해야겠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이런 식으로 계속 당하는 분들 있죠. 아마 그런 분들 당하는 줄도 모를 겁니다. 그렇죠? 자, 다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전문 트레이더들은 거래량을 기반으로 한 검증된 매매 기법을 활용을 하는데, 오히려 이게 헷갈리는 뉴스 이런 거 다 치워버리고, 예를 들어서 웅덩이 매매법, 뭐 횡보 추세에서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할 때 가장 좋은 매수 타이밍을 잡는 그런 매매 기법, 그리고 상승 장악형 매매법, 하락 추세에서 이전 음봉을 감싸는 양봉 캔들이 나올 때 여기에 플러스로 긍정적인 재료가 있다라면 강력한 상승 신호로 확인을 해주는 그런 기법이죠. 자, 우리 이러한 기법들 머리 아파할 필요 없이 큰 수익을 안겨다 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 이런 매매 기법 자료집 유튜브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매매 기법 그리고 급등주 검색기까지 제가 다 정리해서 우리 초보도 삼십 분이면 따라할 수 있게 제가 다 올려드렸죠. 그리고 여러분 또 뭐가 있었습니까? 앞에 말씀드렸던 종목 말고도 우리 수익 낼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 거죠. 바쁜 직장인들, 뭐 개업하시는, 사업하시는 분들, 가게 운영하시느라 바쁘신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한테 이런 게 아주 적절한 방법인 건데, 바로 하루에 오 분 투자로 평균 수익률 십오 퍼센트씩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는 당일 급등주. 자, 매일 오전 여덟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제가 우리 실시간 정보방에서 신호 쫙쫙 보내드리고 있죠. 간단하게 종목명, 뭐 매수가, 목표가 이렇게 보내드리고 매수가에 딱 걸어두고 본업 하시면 됩니다. 일 차 목표가에서 오십 퍼센트 그리고 최종 목표가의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걸어두셔도 되고, 최종 목표가가 부담스러우신 분들 그럴 땐 매수가 대비해서 십 퍼센트 수익률에서 비중 백 퍼센트를 수익 실현하면 된다라는 거죠. 손절가도 제가 딱 정해놓고 보통 삼 퍼센트에서 손절이 이루어지거든요. 손익 구간이 보통 여러분 세 배 이상이 되기 때문에 우리 소액으로 우리 계좌를 빠르게 늘리는 데 활용하시면 너무 좋겠죠. 자, 이런 모든 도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라면 누구나 언제나 모두 무료로 이용이 가능한 우리 실시간 무료 주식 정보방에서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뭐 개인정보 적고 결제하고 이런 거 전혀 없고 시끄럽게 말 많이 하고 이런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아직도 입장을 안 했다? 자, 이런 분들 제가 입장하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팔삼삼 칠칠팔이 이 번호로요. 뭡니까? 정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실시간 정보방에 제가 딱 입장시켜 드리는데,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장 열리기 전에 급등주, 그리고 가짜뉴스 팩트체크, 그리고 우리 주도주들 대응 전략, 그리고 다음에 순환이 들어올 차기 주도주 리스트까지 제가 여기서 다 공유를 해 드린다는 거예요. 이런 정보가 좀 있으면 머리 아프게 시간 많이 쓸 필요도 없고 우리 방향을 잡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특별히 아까 우리 포스코 홀딩스나 고민 중인 종목들 있으실 수가 있어요. 이런 분들 여기 공일공 사팔삼삼 칠칠팔이 이 번호로 종목명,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홀딩 아니면 포스코 이런 식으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전략, 개인별 상황에 맞는 복구 전략 해결해 드리고, 또 제가 다음 영상에서 그리고 다음 리포트에서 실시간 정보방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뭐라고요? 공일공 사팔삼삼 칠칠팔이 이 번호로 실시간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정보라고 딱 보내주시고, 그리고 종목에 대한 궁금증, 고민 해결이 필요하신 분들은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뭐 당장 실적보다는 강력한 모멘텀, 그리고 구조적인 지금 변화의 바람을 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과거에 어려웠던 그런 부분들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보는 거고, 이제는 실질적인 호재들이 앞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릴 준비를 마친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포스코홀딩스처럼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이 커다란 추세를 통째로 뽑아 먹는 방법, 이런저런 뉴스에 휘둘리지 않고 시간 많이 쏟을 필요 없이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우리 제대로 된 지도를 갖고 투자를 해 나가자라는 거예요. 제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우리 활용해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신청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댓글란에다가 신청이라고, 신청했다고 댓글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